임의의 실수에 대해서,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, xy에 대해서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또는 xy 값에 관계없이 이란 말이 있으면 다 이렇게 다 같은 뜻이에요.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이렇게 성립합니다. 그런데 f'2가 3이었습니다. 만족할 때 f0과 f'1의 값이 얼마입니까? F0? 도함수도 아니고 미분계수도 아니고 그냥 0에서의 값이에요. 어떻게 해요? 0 대입합니다. F의 0 더하기 0은 F0, F0 마이너스 2. 0이니까요. 하나 지운다면 따라서 F의 0 값은 얼마예요? 2죠. 이건 쉬웠어요. 우리의 이제 관심사는 어디 있는 거죠? 그렇죠. 여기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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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'1이 얼마일까? F'1이 얼마일까? 그러면 F'1 우리 배운 대로 쓰자면 limit h가 0으로 점점 점점 다가갈 때 f의 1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1 h 이렇게 됐었어요. 그죠? 그런데요. limit h가 0으로 갈 때 여러분 보세요. 지금 우리 문제에서 이게 항상 성립하죠. 그러면 어디가 관건이냐면 여기 이 f의 1 플러스 h. 참고로 f의 1 플러스 h는 x에다가 1, y에다가 h 대입한 거니까 f의 1 더하기 f의 h 마이너스 2와 같습니다예요. 맞습니까? 네, 그러면 여기서 f1 값만 살짝 넘기면 여기 있는 분자식은 이렇게 나와요. F의 h, 분자의 식은 fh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. 이게 f'1이에요. 맞습니까? 네, 이 값이 얼마입니까? 모르죠, 지금 현재 우리는. 그쵸? 2는 f0이니까 학생들 중에서는 식을 보면 이제 f의 0. 선생님, 이거예요. 여기서 이 값 f'0과 같은데요. 네, 맞습니다. 근데 그 값은 문제에서 주어져 있지 않아요. 보통 학생들이 이걸 구하니까 이렇게 씁니다. 이 값만 구하면 돼요. 근데 이 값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자? 주어진 힌트를 하나 더 활용하자. f'2가 3이라고 주어졌잖아요. 그러면 f'2는 똑같이 h가 0으로 점점 점점 다가갈 때 h 그 다음에 이렇게 쓸까요? F의 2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2 이거예요. 그런데 우리 이 함수는 특징이 f의 2 더하기 h는 f의 2, f의 h 마이너스 2 이거예요. 그러면 f2 더하기 h에서 2를 뺀다면 사실 이 값은 얼마인 셈이고요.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얼마? H분의 fh 마이너스 숫자 2 이거고요. 이 값이 문제에서 3이라고 주어진 거예요. 3이라. 이 값이 3이라고요. 보이십니까? 이 값이 문제에서 3이라고 주어졌는데 우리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 여기 보실게요. 이 값 화살표 방향이 정확히 딱 맞아야죠. 보이십니까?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요. 같다고요. 그럼 같으면 화살표를 조금만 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같으면 이 값도 얼마가 돼야 돼요? 그렇죠. 이 값도 3이 돼야죠. 이 값이랑 같으니까. 그러면 이 값이 3입니다. 뭐가요? f'1도 f'1 값이 3이란 얘기죠. 네, 3이에요. 얘는요, 2고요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? 네, 5가 나와야 되죠. 이해하셨습니까? 이 과정, 이 구하는 조건을 풀기 위해서 썼는데 모르니까 먼저 얘를 푼다기보다는 사실은 이 과정을 풀어서 막혔으니까 아, 얘를 풀기 위해서 얘를 이용해야 되겠구나. 물론 처음부터 얘를 쓴 다음에 아, 이러니까 이렇게 됐다. 그럼 괜찮죠. 아주 잘했죠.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런 방식으로 풀었을 겁니다. 구한 거 구하고 구하라는 거 구하고 구하라는 거 구했더니 중간에 막혔다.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니까 아, 주어진 힌트를 하나 더 활용하자라는 과정을 통해서 아마 많이 풀어봤을 겁니다. 다만 정확히 아, 이런 과정 f의 2 플러스 h에서 f2를 빼면 주어진 함수의 특징대로 x 대신에 2, y 대신에 h를 대입해서 좌변으로 이항한 다음에 이 분자 값이 fh-2와 같으니까 이와 같은 식이 얻어진다는 이런 계산을 통해서 풀 수만 있다면 잘 푼 겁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한 문제 더 볼까 합니다. 문제 10번. 자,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이 미분계수와 도함수 단원 중에서 이 문제 10번까지.